기름 넣고 겨울이 돌아왔으니 겨울 어종 잡으러 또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과 노을이 만만치가 않네요. 장비는 하나만 세팅하였고, 자, 카드 채비는 이거는 제가 따로 조금 만, 좀 변형시켰어요. 이거 바늘이 거의 스무 개짜리예요. 스무 개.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바늘이 거의 스무 개고, 국산 그 채비에다가 기존에 있던 채비에다가 두 개를 이어 붙인 거예요. 다 잘라내고 제가 다시 만들었어요. 그리고 자, 봉돌은 지금 백이십 호, 백이십 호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저는 항상 백이십 호를 기준으로 씁니다. 자, 바닥에 내리고 나서 텐션 유지하고 한 두 바퀴에서 세 바퀴 정도 감아 주시면 돼요. 그리고 기다리고 있으면, 낚싯대를 보고 있으면 바닥을 찍는 느낌이 나요. 쿵쿵 하고. 그러면 그럴 때 이제 한 바퀴씩 감아 주셔야 돼요. 지나갔는데, 자, 이제 한 마리 탔고요. 어, 물이 엄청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타네. 아이씨, 딴 데 가보자. 아, 이게 뭐 날이 이래서 안 되나. 십오 미터의 어군이 보이네요. 자, 타기 시작합니다. 십오 미터의 어군이 보이니. 두 마리 탔는데 눈물이 앞을 가리네. 눈물이 앞을 가려. 야, 너무 작다 얘는. 아, 왕삼이가 나와야지. 니 말고. 내려봅니다. 자, 오늘 역시 타네. 자, 올려볼까요? 어, 그래. 이번엔 세 마리가 탔습니다. 세 마리. 어, 괜찮네 사이즈. 자, 막 타기 시작합니다. 자, 막 타기 시작합니다. 오, 바람. 자, 봅시다. 오, 날씨가 오늘 대박입니다. 자, 다시. 자, 또 타기 시작하면 난리 친다. 그래, 그래. 어우, 날씨가 진짜 대박이다, 대박. 와, 진짜 대박이네, 날씨. 아, 바람이 더 세졌어. 몇 마리가 탔네요. 아, 사이즈가 괜찮네. 사이즈가 괜찮아요. 오, 다시.
좋. 아, 이제 안 되네. 아우, 추워. 열기가 또 쪼록쪼록 올라오네. 열기가. 뭐야 이거? 이거밖에 안 탔다고? 아이, 아이, 저 새끼 저거. 니는 그렇지. 그렇지. 어휴, 열기도 이제는 이거밖에 안 나오네.